안녕하세요. 그리다 뉴스입니다. 일교차가 큰 가을 환절기에 건강하게 지내기 위한 팁을 알아보겠습니다. 수분 섭취. 가을에는 건조한 공기로 인해 몸속의 수분이 쉽게 증발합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피부는 물론이고 호흡기, 소화기, 순환기 등의 기능도 저하됩니다. 따라서 하루에 최소 1.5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커피나 음료수 등에는 카페인이나 염분 등의 이뇨 작용 물질이 들어있어 수분을 더 잃게 만들 수 있으므로 가능하면 생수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옷차림. 낮과 밤의 온도 차이가 큰 가을에는 옷차림도 신경 써야 합니다. 너무 따뜻하거나 추운 옷은 체온 조절에 어려움을 줄 수 있으므로 여러 겹의 얇은 옷을 입고 필요할 때 벗거나 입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아침과 저녁에는 추위를 막아주는 외투나 스카프 등을 준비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식습관. 가을에는 면역력을 높여주고 감기를 예방하는 음식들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버섯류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면역력 체계를 활성화하고 혈당과 혈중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 줍니다. 1. 브로콜리에는 비타민C와 철분, 칼슘 등이 풍부하여 심장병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1. 마늘에는 알리신, 셀레늄, 마그네슘 등의 성분이 들어있어 면역력 향상과 신진대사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김치에는 무, 배추, 열무, 젓갈, 생강, 파, 마늘 등 여러가지 식재료가 들어가 각종 무기질과 비타민이 풍부하여 환절기 질환 예방에 좋습니다. 토마토에는 리코펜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몸속 독소를 배출시키고 항산화 작용을 해줍니다. 등푸른 생선에는 단백질, 엽산, 오메가3 지방산 등이 들어있어 동맥순환을 촉진하고 노화를 늦춰줍니다. 햇볕 쬐기. 가을에는 햇볕이 따뜻하고 쾌적하기 때문에 야외 활동을 즐기기 좋은 계절입니다. 햇볕을 쬐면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되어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또한 햇볕은 비타민 D를 생성해주어 심장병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하루에 30분 정도는 햇볕을 쬐는 것이 좋으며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선크림이나 모자, 선글라스 등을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 수면은 면역력을 지키기 위한 필수 요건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스트레스가 쌓이고 면역력 저하로 직결됩니다. 수면 건강을 위해서는 하루 6에서 7시간의 수면이 적당하며 규칙적으로 자고 일어나야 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카페인이나 알코올 섭취를 자제하고 침실의 빛과 소음을 차단하고 적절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을은 아름다운 계절이지만 건강을 소홀히 하면 다양한 질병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위에서 알아본 가을 일교차 건강관리 팁을 잘 따라서 건강하고 즐거운 가을을 보내세요. 오늘의 뉴스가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